자, 오늘도 슬기로운 어장생활 다 함께 가시죠. Let's go. 오늘도 사료 한 팔레트 또 싣고 가봅니다. 우리 또 버킹어 행위, 펄곰 행위, 대끼리 행위 이렇게 또 어장으로 출발합니다.
술들 잘 세셨습니까? 다들?
얼굴이 왜 부었는데요?
술로 많이 먹어서 그렇지.
<laughs> 이렇게 또 떠납니다. 구조로 항을 지나고 또 우리의 어장으로 Let's go. 오늘도 포세이돈 새해 복 많으세요. 오늘 간만에 날씨가 좋아서 낚싯배들도 많이 나왔습니다.
시야는 좋다. 원래 저 섬이 저게 저렇게 깨끗하게 안 보이는데 봄바다에 산속하니까 안 보인다.
이 미세먼지가 사라져서 그런가. 자, 요렇게 또 우리 또 버킹엄 형님 어장으로 왔습니다. 여기 농어. 자, 요렇게 또 농어는 뭐 까나리, 정어리 뭐 다 먹습니다. 자, 이거 커서 잘라주는 거예요.
아들이
아직 적응이 안 됐다. 저번 주까지 까나리 먹이다가
족발 먹다가 보쌈으로 바꿔갖고 잘 안 먹는가 봐요.
안 들으니까 보쌈 먹다가 족발로 바꿨습니다.
보쌈이 더 비싸게 친다 이거.
어쨌든 고기는 고기네. 똑같은. 멸치 많이 먹는가 봐 또. 황금어장. 너 또 구경 났나? 아이고, 옆에 또 우리 정훈이 형님. <clears throat> 야, 아이고야. 참돔? 참돔. 아.
뭐야?
<clears throat> 잘 먹습니다.
우리가
가닥가닥하네. 언제 저 많이 키우노? 이야. 자, 이렇게 단디 어장으로 출발합니다. 고! 단디 어장입니다. 오늘 참돔 농어 줄 거 다 줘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단디 어장 왔습니다. 자, 돌돔. 뭐?
꺼져갖고 줘볼까?
돌돔. 이야, 살아있네, 마.
어?
키로 500 아이가 능시야, 능시. 돌돔. 이거, 야, 새끼, 돌돔.
찍어라.
자, 단디 농어. 단디 농어. 자, 묻나요? 몇 개 먹습니다.
아이고야, 큰 것도 잘 먹는데. 자, 많이 물어 친구들아. 자, 여기는 단디 참돔 치약칸입니다. 엊그제까지는 또 까나리 먹다가 언제 또 어느 정도 커올라서 정어리를 이렇게 냠냠 짭짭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되네요. 자, 저쪽에 이제 또 불곰행이 돌돔 주로 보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농어, 또 농어 밥 좀 먹나요? 예? <laughs> 잠 오는가 봐. <laughs> 한 마리 쓰리 무야지 이거. 어? <laughs> 쓰리 무야지.
키로 15만 원.
키로 15만원. 야, 한 30만원짜리인데 이거. <laughs> 사이즈 좋다. 킹감 행위 농어. 야, 내년에 다 쏟겠다요. 내년 되면 한 6억 안 돼요. 6억 넘게 안 돼요. 다 빠지면.
그거 계산은 그래 나오는데 거기 떠봐야 알지 뭐.
<laughs> 야, 6억짜리 로또방이네, 로또방. <laughs> 10억짜리 아이가, 10억짜리. <laughs>
그거만 한 두 바퀴 돌려야지.
10억 한 칸에 5억씩. 야, 좋다. 따수하이. 자, 이렇게 어장 두 개 들리고 또 대끼랭이 어장으로 또 출발. 고고. 자, 요렇게 또 감시 사료 출발. 자, 그 다음 뭔데요? 참돔 5개, 5개.
참돔 5개 다.
자, 얘는 막 퍼제끼입니다, 퍼제끼. 자, 싣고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아샤. 자, 요렇게 또 대기랭 어장으로 와가지고, 자, 칸칸이 또 오늘 <clears throat> 사료를 주고 이제 또 살살 먹는 것도 확인하고 이렇게 또 하겠습니다. 시간이 되면은 뭐 통발도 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고. 자, 참돔. 아이고, 무럭무럭 크다 또. 자, 이쪽에는 이제 감시, 감성돔, 돌돔 이렇게 네 칸에 들어있습니다. 자, 저쪽 요 이불 싸진 곳은 농어, 여기는 방어, 여기 또 대방어, 대방어 친구들. 멸치를 많이 먹는가 이 또 잘 안 보이네요. 아, 이 뭐 보이긴 보이네. 한 마리 또 떠댕입니다. 아, 이거 상어 아이가, 상어.
자, 이렇게 또 이제 선별 방어 이렇게 선별해 가지고 또 이렇게 착착 모아놨습니다. 여기는 소방어. 아이고, 이거 또 갈매기 똥을 쌌네. 똥을 쌌어. 막 밥상에 또. 자, 여기도 소방어 칸입니다. 소방어. 수온이 떨어져서 이게 없습니다. 자, 저기는 또 우리 불곰 형님 사러 또 주네요. 농어 먹나요?
안 먹어. 뜯어줘야 돼.
새끼 지를 잘못 들였네. 왜 씹어갖고 주지? <laughs> 아기들 먹이는 것처럼. 아, 요 감시. 어이쿠, 요 일단 정리하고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하루 또 슬기로운 어장 생활 마치고, 자, 무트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. 뿅.